Morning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sixth of September twenty twenty-two, Monday. Now eight fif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튜브 보시는 구독자 중에 한 명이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셔서 어, 말씀드리는데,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최근에 이제 좀 좋은 모습을 보였다가 좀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 뭐 크게 두 가지겠죠. 하나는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조정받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매크로 이슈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뭐, 어, 이차전지 관련주도 다소간 영향을 받을 수밖에는 없고, 근데 뭐 단기적인 급한 자금이 아니라면 중기적으로는 충분히 계속, 어, 뭐 이 이차전지 관련된 산업이 성장할 산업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음, 뭐 중기적으로 생각하시고 꾸준히 이 분할 매수를 좀 모아가시면 어떨까. 근데 만약에 비중이 굉장히 크시다면 비중을 조금 줄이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섹터라 하더라도 비중을 너무 크게 가는 건 좀 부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질문하신 분 비중이 제가 얼마나 되는지 정확히 몰라서 하여튼 본인 그 상황에 맞춰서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만 구천 원에서 십삼만 육천 원 박스권이고, 음, 매크로 대형 악재가 있지 않으면 한 구만 구천 원 선이 바닥선이 될 수 있다고 보는데, 뭐 또 매크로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이슈가 있으면 그 밑으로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 맞춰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십이 주 최고점이 십오만 육천육백 원, 최저점이 칠만 이천오백사십삼 원이니까 매크로적인 대형 악재가 태어나, 음, 튀어나온다면 요 칠만 이천 원 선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 가능성은 좀 열어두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하도 뭐 뒤숭숭하니까요. 음. 시총, 시총은 구조 팔천팔백칠십칠억, 외국인 지분이 십 점 영육 퍼센트고요. 이천십육 년에 물자 분할해서 에코프로에서 이제 이차전지 쪽이 나와서 에코프로 비엠이 됐고, 어, 이천십구 년에 상장이 됐고, 이천십삼 년부터 하이니켈계 양극 소재를, 어, 집중적으로 개발을 해서 엔씨에이계 쪽으로 해갖고 점유율을 계속 높이는 모양새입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에 매출이 일조 사천팔백오십육억 했었고, 작년에 사조 칠천오백이십팔억 했으니까 매출이 엄청 늘었죠. 영업이익도 작년에 천백오십억에서, 아, 이천이십 년에 작년에는 삼천팔백이십삼억. 그리고 부채 비율도 백삼십구 점 일팔로 굉장히 안정적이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은 좀 중기적으로 보고 분할 매수해서 모아가자, 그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요일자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푸틴 삼십만 동원령 공포 버튼 눌렀다, 이런 얘기 있었고요. 지방 부동산 규제 세종 빼곤 다 풀어야 한다. 풀었다, 이런 얘기네요.
안성, 평택, 동두천, 양주, 파주 수도권 다섯 건도 비규제 지역으로, 인천, 세종은 투기 과열지구 해제했다. 그런 얘기 나왔고요. 나 죽거든 거름으로 뿌려다오. 그런 얘기 나왔고요. 한밤 아이 아파도 서울 십 대 종합병원 네 곳 응급실 헛걸음이다. 소아과 전문의 부족해 휴일이나 야간 진료가 제한된다. 이런 이슈 있었습니다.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